목포에서 쾌속선으로 2시간 넘게 달려야 닿는 섬. 본섬을 비롯한 20여 개의 부속섬으로 이루어져 있는 홍도는 살아있는 자연박물관으로 불리는데요. 멸종위기 보호종으로 분류된 풍란을 비롯한 희귀식물 540여 종, 230여 종의 동물과 곤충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홍도는 섬 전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고 또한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됐을 뿐만 아니라 육상과 해상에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어 2009년 때 유네스코가 이 지역을 다도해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문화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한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국내 관광지 100선에서 당당히 1위를 차지한 홍도. 연평균 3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다녀가는 우리나라 대표 관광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68년도부터 이 배낭여행이란 것이 그거에 시작되어 갖고 80년대부터 그때부터 관광이란 붐이 이뤄져 갖고 지금 현재 지금 급속도로 세계적인 추세가 이제 관광문화 아닙니까? 그래서 관광문화가 지금 현재 형성되어 갖고 홍도 주민들에게 이제 지대한 그 많은 좋은 영향을 주어 경제적으로 부를 축적하고 있는 그런 형편이죠.
홍도 관광의 백미, 홍도 유람선은 2시간 30분 만에 홍도 전체를 둘러볼 수 있어 인기가 높은데요. 홍도의 비경에 맛깔나는 가이드의 설명까지 더해지니 인기가 높을 만하죠.
도저히 육지로는 가서 볼 수 없는 그 비경들. 첫 번째로 홍도 일경 남문위로, 제2경 실금리굴로, 탑섬으로, 독립문 바위로 아주 그 아름다운 비경을 유람선을 타야만이 볼 수가 있습니다.
홍도항에서 시계 방향으로 섬을 한 바퀴 도는 동안 눈길을 사로잡는 기암괴석들, 칼바위, 병풍바위 등 유람선을 타야만 볼 수 있는 절경에는 오랜 세월과 갖가지 전설이 서려 있습니다.
자연의 신비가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신비롭습니다. 모든 세상 만물이 다 나타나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보물처럼 느껴지는 천연기념물로 지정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그런 자연 우리의 유산입니다. 정말 놀랐습니다.
홍도 유람선에 빼놓을 수 없는 재미 중 하나. 눈에 이어 입까지 즐겁게 만들어주는 선상 횟집인데요.
오늘 잡는 고기는 우럭, 놀래미.
고깃배가 그날 잡은 수산물을 그 자리에서 직접 회로 떠서 판매합니다.
열기요, 열기.
많이 잡으셨네요.
예. 지금은 물 수온이 따뜻해가지고 열기가 올라오면 바로 죽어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목을 쳐가지고 피를 빼놔야 신선도가 좋아요. 잡자마자 이런 게 뭐 다른 거하고 섞어가지고 배에서 유람선에 오다 잠깐 멈추면 이렇게 썰어서 바로 썰었습니다. 즉석에서 바로 썰어서. 이렇게 모든 전국에서 오신 분들이 이거 먹고 맛있다고 뭐 이 다음 또 와요. 이거 먹으러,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홍도에서 나는 제철 수산물을 유람선에서 맛볼 수 있는 특별한 경험. 관광객들은 홍도의 싱싱함을 눈으로 한 번, 입으로 또 한 번 확인합니다.
자연산이라 맛은 있네.
육지에선 느낄 수 없는 맛이죠.
여기 왔던 기념으로 사 먹는데 한 점 먹어보니까 진짜 제맛이 나요.
서울에서는 자연산 뭐 없잖아요. 맨날 양식만 많이 먹었지. 여기 와서 자연산 먹는 게 좀 맛있고 너무너무 날씨도 좋고 좋네요. 잘 먹었습니다.
끊이지 않는 외지인들의 발길로 인해 숙박시설과 음식점이 늘어난 항구. 실제로 주민 대다수가 관광업으로 돌아섰지만 여전히 바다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풍부한 어족 자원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봄에는 이제 놀래미, 우럭, 이고 지금 이제 여름철은 부시리 농어들이 많이 나오고요. 가을철에는 이제 도미 종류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연중 불볼락이 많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다양한 어종 중에서도 홍도항을 대표하는 생선은 섬의 붉은 빛을 빼다 박은 불볼락.
열기 볼락 불볼락하고 우럭하고 지금 현재 볼락철이에요. 원래는 한 5, 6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근데 진짜 많이 잡힐 철은 지금부터예요.
9월부터 12월까지 제철을 맞은 불볼락을 잡기 위해서는 홍도 인근의 깊은 바다로 나서야 하는데요. 선장님은 수심 80m가 넘는 지역의 암석 주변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저기 여기가 고기가 잡힌다는 것을 어떻게 아시냐고요?
그거야 이때까지 여기서 사면서 노하우로 다 알죠.
암초가 있는 바다 밑바닥에 무리지어 서식하는 불볼락은 자리만 잘 잡으면 손쉽게 낚을 수 있는데요. 때문에 불볼락 낚시는 한꺼번에 10개가 넘는 바늘을 매달아 사용합니다. 한창 입질이 많을 때는 미끼를 끼우지 않은 바늘에도 걸려 올라오죠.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17마리! 대박, 대박!
이런 상황을 일컬어 낚시꾼들은 열기꽃이 피었다라고 하는데요. 낚싯줄에는 불볼락뿐만 아니라 볼락도 함께 올라옵니다. 우리가 흔히 우럭이라고 부르는 조피볼락이 바로 이 볼락과의 생선이죠. 색은 다르지만 멋들어지게 솟아있는 가시와 전체적인 생김새가 많이 닮았죠?
불볼락과 볼락의 차이점은 두 가지 다 양볼락과로서 난태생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 차이점을 들자면 불볼락은 몸 전체가 붉은색 바탕에 등 쪽에 4개에서 5개의 그 갈색 반점이 있고요. 일반적으로 우럭은 회갈색을 띠고 있는 그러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정약전의 자산어보에서도 볼락을 박순어, 불볼락을 적박순어라고 소개하면서 볼락과 같으나 색이 붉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낚시와 그물을 가리지 않고 잡히는 기특한 녀석입니다. 그런데 어째 옴짝달싹하지 않은 그물.
바위에 걸려가지고.
네, 걸렸어요.
예.
암초 밑바닥에서 활동하는 불볼락을 잡기 위해 바닥까지 내려지는 그물. 하지만 홍도 앞바다는 암초가 많고 조류가 세 이렇게 그물이 걸리는 일이 다반사인데요. 고군분투 끝에 그물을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다행히 그물에도 붉디붉은 열기꽃이 만개했습니다.
예, 의외로 생각보다 좀 잡혔네. 물살이 좀 세가지고 물이 딱 서 있을 때 그물을 뽑아야 되는데 그냥 물 센데 뽑아가지고 그물이 많이 찢어져 버렸네. 또 하나 있는데 물살이 세가지고 다 살았어.
그물이 찢어진 것 치곤 수확이 좋은 편입니다.
이놈 딱 해가지고 해 뜨려고.
아, 해 한번 드시게요?
예.
불볼락은 잡히자마자 금방 죽어버리는데요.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수압차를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 맛있겠다.
덕분에 살아있는 불볼락 회를 맛보기는 쉽지 않은 일.
우럭은 이 맛 안 나.
바닷사람들만이 맛볼 수 있는 천상의 맛인 거죠.
야, 맛있다. 그래도 먹다.
엄청 고소해요.
맛? 고소하고 기가 막히다니까.
물이 조금 아쉽네.
제철을 맞은 불볼락은 신선한 상태에서 바로 손질한 후 건조나 냉동을 시키기도 하는데요. 1년 내내 언제든지 불볼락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제철에 썰어 먹는 회가 으뜸이죠.
담백하고 기름기도 많고 맛있는 회죠. 여름에 지금 철이라 더 맛있죠.
불볼락이 풍어를 이룰 때면 홍도 아낙들의 손길도 바빠집니다.
먹으려고요.
어떻게 해서요?
고도 잡수고요. 부도 먹고요. 예, 튀겨도 먹고 이 지져도 먹고 그래요. 이거는 아무렇게 잡숴도 좋아요. 이거 살이 부드럽고 맛이 좋아요. 열기는.
흰살 생선답게 지방질이 적은 불볼락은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어떤 조리법과도 궁합이 잘 맞습니다. 얼큰한 찌개는 물론 별다른 양념 없이 붉은 소금만 뿌려 구워내는 구이까지.
불을 좀 약하게 해놓고.
머리부터 꼬리까지 바다의 맛과 영양을 가득 품고 있습니다.
찜은 여러 가지 된장찜도 있고 애간장찜도 있는데 오늘은 애간장찜을 해볼게요. 밑에 무를 좀 깔았어요.
무를 깔고 자작하게 쪄낸 불볼락찜은 쫄깃한 회와는 달리 부드러우면서도 단맛을 선사하죠. 각기 다른 매력의 요리들로 변신한 불볼락. 밥상 위에도 불볼락 꽃이 피어나고 입안에서 그 맛이 만개하는데요. 맛은 물론 DHA가 풍부해 심혈관 질환 예방과 뇌기능 향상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아, 맛있어. 이거
다른 지역의 불볼락에 비해서 굉장히 맛이 담백하고 좋습니다. 색깔도 첫째 붉은색이 더 많고요. 그래서 훨씬 더 맛도 좋고 좋은 걸로 그렇게들 다들 알고 있습니다. 예.
쪽빛 바다에 떠오른 붉은 섬, 신안군 홍도. 섬을 더욱 붉게 물들이는 홍도의 맛, 불볼락. 1년 12달 다른 풍경의 옷을 갈아입는 신비의 섬 홍도는 지금 불볼락 천국입니다.